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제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를 한 음성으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제이십일 장 십칠 절로 이십오 절. 못 찾으신 분은 앞에 화면을 보면 화면에 떠 있습니다. 찾았으면 한번 아멘. 한 음성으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왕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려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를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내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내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에 범죄하게 한 까닭이라, 까닭이라 하고 이세벨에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 곁에서 이세벨 개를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 아내의 이세벨에 충동하였음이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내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이렇게 남다르게 성전으로 불러 주의 날을 거룩하게 지키며 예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절대로 믿지 않는 자는 교회와 예배할 수가 없습니다. 어쩌다 참석할 수는 있으나 예배를 드리지 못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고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찬양대들 모두 건강하게 하시고 저들의 생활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복 있는 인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래롱이 말씀을 전합니다. 종을 하나님이 사용하여 필요한 말씀 잘 전하게 하시고 같이 은혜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도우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 축복 평강이 여러분에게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하고 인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고 오늘 또 큰 은혜 받읍시다. 건강하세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이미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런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나라와 남왕국 유다가 나라가 두 개로 갈라지고 북왕국 이스라엘 나라의 일 대부터 십구 대까지 하고 북왕국 이스라엘 나라가 비씨 칠백이십 년에 망하는데 이스라엘 왕중 가운데 제칠 대 왕 아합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합이 결혼하기 전엔 전쟁을 해서 두 번씩이나 크게 승리를 해요. 대승을 합니다. 그래서 대승을 하기 때문에 전쟁 기획물이 있어 이걸 전부 가져다가 이것을 건물을 지었는데 왕이 쓸 수 있는 별장, 아합이 쓸 수 있는 최고의 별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행복한 겁니다. 이 별장이 오면 너무 편하고 좋아가지고 늘상 그 별장을 오고 가고 하는데 이 별장 앞에 포도원이 하나 있는 것이 마음에 걸렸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만약에 포도원 밭에다가 정원을 다 꾸며놓으면 정말로 더 멋지겠어요. 그래서 왕이 오다 말고 내려서 이 포도밭 주인을 찾아갔어요. 주인의 이름은 나봇이라는 사람인데 일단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으니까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나봇을 찾아가서 나봇이여, 이 별장 앞에 있는 왕걸 같은 불장, 아, 별장에 있는 포도원을 나에게 파시오. 내가 이보다 훨씬 좋은 땅을 당신에게 드리고 더 많이 드리겠습니다. 나봇이 있다가 안 됩니다. 왜 안 되냐 그랬더니 이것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이기 때문에 팔 수도 없고 줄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봇이 하는 말, 그러면 돈을 엄청나게 많이 줄 테니까 당신이 좋은 데 가서 땅을 사서 쓰면 될 거 아니냐. 아니면 이 땅보다 훨씬 좋은 땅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줄 것이니까 거기서 포도 농사를 지으면 될 거 아니냐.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땅은 우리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아서, 유대인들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은 팔지를 않아요. 그것이 유래입니다.
안 됩니다 라고 하니까 머리를 싸매고 궁으로 돌아갔어요. 별장으로 돌아간 이 아합이가 침대에서 나오지도 않고 끙끙 앓고 있는 모습을 그 아내 이세벨이 봅니다. 그러더니 왕에게 찾아와서 왕이여, 왕이 무슨 근심이 있기 때문에 머리를 싸매고 근심하고 있습니까? 다름이 아니라 우리 별장 앞에 저 포도원이 하나 있지 않는가? 있다고. 저거 주인에게 내가 찾아가서 내가 좋은 땅을 배나 주고 더 많이 주고 돈도 많이 주겠다 아무리 말을 해도 조상부터 물려받은 땅을 절대로 팔 수도 줄 수도 없다. 그래서 너무 속이 상하니까 이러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세벨이 있다가 뭐 이렇게 걱정하세요, 왕인데. 제가 그 땅 차려드릴게요. 그리고 편지를 하나 써요. 써가지고 거기다가 아합 왕의 인장을 딱 찍어가지고 왕의 이 도장을 딱 찍어요. 찍어가지고 나봇에 있는 이 동네로 보내는데 장로들에게 보냅니다. 장로들에게 보내가지고 나봇이란 놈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은 없다 그러고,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망한다 그러고 못된 소리만 하고 다니는 놈이 나봇이다. 그러니 그 사람을 쳐 죽여야 된다. 이런 글이 왔어요. 장로들이 놀래가지고 전부 모여가지고 회의를 합니다. 나봇을 불렀어요. 나봇아, 너는 율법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백성을 저주했느냐? 아니, 그런 일이 내가 없다고. 이미 이 아합의 아내 이세벨은 거짓 증인 두 사람을 사가지고 옆에 앉혀놨다가 한 사람이 일어나서 내가 들었다고. 그 말을 확실히 들었다고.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한 사람이 아무리 어떤 사람의 죄를 지적해도 물증이었거나 확실한 물증이었거나 증거가 없으면 그 사람을 죄인을 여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함께 보거나 두 사람이 증언하면 그건 사실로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한 사람이 일어나더니 나도 들었다고. 그러자 두말하지 아니하고 여기 백성의 장로들이 일어나서 나봇을 돌로 다 쳐 죽여가지고 돌이 그냥 온 모든 것에 튀기고, 그래서 결국 개들이 그 피를 핥아먹게 하고 그 밭을 빼앗아 버렸습니다. 이러자 하나님께서 당시에 선지자에 있던 엘리야에게 나타나서 엘리야야, 예, 너는 아합에게로 가거라. 왜요? 가서 이렇게 말해라. 네가 나봇의 밭을 빼앗았느냐? 그를 돌로 쳐 죽여서 피를 흘리게 만들고 개들이 그 피를 핥게 했느냐? 두고 봐라. 너도 심는 대로 거둘 것인데 너가 네 몸이 찢겨지고 결국 네 피가 줄줄줄 흘러서 개들이 네 피를 똑같이 핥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네 아내도 말이다. 이세벨 그 못돼 먹은 것, 천하에 못돼 먹은 것, 그것 때문에 네가 그 말을 듣고 왔으니, 그랬으니 그 여자도 죽고 말아서 시신도 다 찾지 못할 것이다 라고 저주를 합니다. 결국은 오늘 말씀드리겠지만 그들은 그렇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아합의 니네 가족 전체가 다 남자는 씨를 마를 것이고 있는 사람들은 한꺼번에 다 죽고 말리라 라고 그렇게 엘리야가 예언을 합니다. 그게 어디에 나오느냐 하면 방송실 한번 띄워주실랍니까? 열왕기상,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한번 띄워주세요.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왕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라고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야가 아합을 만나서 그렇게 저주를 합니다. 예언을 합니다. 근데 말이에요, 나중에 보면 진짜 그런지 아닌지 한번 봅시다. 자, 열왕기하, 열왕기하, 열왕기하 제십 장 십칠 절, 그 자손들이 다 죽는다 라고 했던 거예요. 열왕기하 십 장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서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자, 이것을 저 앞서 봅니다. 열왕기하 제십 장 일 절 봅니다. 일 절. 열왕기하 제십 장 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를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자, 칠 절, 아, 육 절부터 칠 절까지 펴주세요. 육 절부터 칠 절까지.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이 머리를 가지고 내일 아합에게 아, 아, 아합 아, 아합 아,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가 나오라 하였더라. 왕자 칠십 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칠십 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자식이 칠십 명인데 목을 잘라 다 죽여요.
그럼 이세벨은 어떻게 되느냐? 자, 봅시다. 열왕기하 제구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절. 열왕기하 제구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절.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잘 들어봐요. 눈을 그리고 화장했다는 얘기예요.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그러니까 머리에다 후까시 바까시를 잔뜩 하고, 머리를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내려 보다가 예후가 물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하니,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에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 던지라 하니 내려 던짐에 그가 아, 그의 피가 담과 말에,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나중에 보니까 머리하고 뼈 못 조금만 남도록 이세벨이 결국 성에서 떨어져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목을 계속 여러분과 함께 제목을 어떻게 잡았느냐? 개들이 내 몸의 피를 핥으리라 라는 엘리야의 예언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아합이 어째 이렇게 망하고 그의 아내 이세벨이 어째 이렇게 저주스럽게 죽었느냐 그 말이에요. 그것은 첫 번째로는 아합의 욕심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합의 욕심 때문에 전승해서 별장을 지었으면 그것으로 족하고 살아야 되는데 앞에 있는 포도원을 빼앗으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 아합이 맞이하지 말아야 할 여인을 만나, 맞이했다는 거예요. 아합이 맞이하면 안 돼요. 이 여자 들어오면 안 돼요. 이세벨이라는 여자는 잘 아시겠지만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제사장의 딸이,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의 딸이었어요. 그런 딸을 아내로 맞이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지 말 여인이 집에 들어왔기 때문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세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다. 오늘 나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바로 해야 됩니다. 아합이 왜 망했습니까? 왜 처절하게 죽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아내 이세벨의 말을 듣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런 죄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기 모인 나도 여러분도 정말로 하나님을 진짜로 섬기는, 말씀을 지키는 복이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무슨 우상 앞에 절하겠어요? 불상 앞에 절하겠어요? 물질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남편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요. 자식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요. 내 몸뚱아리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요. 내 사업이 우상이 될 수가 있고요. 내 명예가 우상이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보다 내 몸을 우선시한다면 그 우상인 것입니다. 내 손녀, 손자가 하나님보다 우선시되어서 우상이 된다면 그것이 우상인 것입니다. 내 집이 만약에 하나님보다 위에 있다면 그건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거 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결론으로 따라합시다. 듣지 말아야 할 소리를 듣고 그 말을 따랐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자, 열왕기상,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한번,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시, 시작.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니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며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크게 한번 아멘. 우상 앞에 복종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멜산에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팔백오십 명하고 하나님 섬기는 엘리야하고 대결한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아합은 하나님께서 수많은 민족 가운데 특별하게, 그것도 특별하게 선택하여 하나님께서 복주, 축복해 주셨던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 된 겁니다. 그렇다면 결코 자기가 한 나라를 이끌어간 왕으로서 자기의 주관이 분명하며 또한 복주고 함께 해주셨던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귀 기울이며 또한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아합은 이와는 정반대로 그의 아내 이세벨의 말을 듣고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의 제단을 헌업했으며 또한 여호와께서 그렇게도 싫어하시고 저주하는 우상숭배를 스스로 자행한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 아내의 말을 듣고 주의 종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못살게 하는 일, 이런 일을 실행하는 참으로 더는 두고 눈뜨고 볼 수 없는 악을 서슴지 않고 행하였으니 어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그대로 두시겠습니까? 그러니 그를 찢고 또 찔러서 결국은 처참한 신세가 되게 하고 만 것입니다. 따라서 결론을 내리면 오늘 우리 꼭 지켜야 될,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있는데 그것은 바로 들을 소리를 바로 들으라는 것입니다. 올바른 소리를 들으라는 것입니다. 이세벨의 말을 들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선지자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많은 성도들을 보면 꼭 들어야 할 소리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지킨다면 꽉 막힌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시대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세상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 때는 편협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뭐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세상을 따라가거나 사탄의 소리를 듣다 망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그렇습니다. 아브라함과 아브라함도 보면 잘 아시지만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만 들었으면 괜찮은데 사라의 말을 듣고 사라의 말대로 사라의 몸적인 잘 아시지만 하갈을 아내로 맞이한 결과가 지금 중동의 전쟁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우리가 성지순례도 못 가지 않습니까? 이세, 아, 이스마엘의 후손 또 어, 이삭의 후손, 이것 때문에 결국 전쟁하는 거예요 지금이요.
다윗의 아들 자식 압살롬 이대 아히도벨이라는 말을 듣고 아버지를 모함해서 아버지를 내쫓고 자기 왕이 되고 아버지 후궁들을 취하여 자기 아내로 삼는 무자비한 짓을 했습니다. 여러분, 가룟유다도 보시오. 가룟유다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것도 재령을 맡아서 제자들 가운데 가장 뛰어난 재능 있는 자로 하나님 삼았습니다. 그런데 누구의 말을 듣느냐? 성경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사탄이 사탄이 예수를 팔 생각을 그 속에 집어넣어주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속에 들려주는 이 말, 이것이 사탄의 말인지 하나님의 말인지 구분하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편협적이에요. 여러분, 기독교라는 게 편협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편협적이고 말했어요. 나만 섬기래요. 왜 하나님 그런 분이에요? 마음도 넓으시는데 왜 구원이 기독교만 해서 편협적이잖아요. 여러분, 기독교는 편협적인 거예요. 기독교는 하나님만 믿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들을 수 있는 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두 듣지 말아야 할 소리를 들었더니 저주받아서 우리는 고통을 받고 삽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제부터 꼭 들어야 할 소리 들어서 결론을 내리면 욕심 부리지 말고 들어오지 말 사람 들어오지 말고 크게 한번 아멘. 들어야 할 소리 잘 들어서 그래서 하나님이 같이 해주는 저주받는 자가 아니라 축복받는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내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성전에 보내시고 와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개들이 나봇의 그 개들이 피를 핥았던 그 자리에서 아합아, 네 피도 흘릴 것이고 네 아내 이세벨은 시체도 제대로 찾지 못할 것이다 말했더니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기억하고 절대 이 말씀을 밖으로 내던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우선주의, 예수 우선주의, 기독교 진짜 본질적인 요소, 좀 힘들더라도 좁은 길로 걸어가는 우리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